자, 이번에는 몇 번? 14번, 13번 안 합니다. 14번. 14번을 할 겁니다. 자, 이걸 선생님이 좀 이따가 편리하게 푸는 방법을 가르쳐 줄 거거든.
네.
근데 지금은 편리하게 안 푼다 알겠지?
네.
응, 지금은 편리하게 풀지 않는다. 선생님, SN 번째 항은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N번째 항까지 합이 SN이죠. 이해됐습니다?
네.
선생님, SN-1을 할게요. 됐나요? 됐죠?
네.
선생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A1 더하기 A2가 뭐라고요? S2라고 그랬죠? A1은 S1과 같습니다.
네.
그럼 보세요. Sn-1이니까 N은 절대로 1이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작은 게 1이죠. 제일 작은 게. 그러니까 n-1은 적어도 1보다는 커야 되니까 n은 2는 돼야 되죠. 그죠?
네.
이해되시겠죠? 이해되죠?
네.
그래서 n은 2보다는 큰 자연수가 됩니다. 여기서 n은 항수는 다 자연수입니다. 되시겠죠? 0번째 항은 없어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됐습니다.
네.
네. 갑니다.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세 번째 항인데 선생님 A의 n번째 항 앞에 누가 있습니까? A의 n-1번째 항 바로 어디? 여기까지를 더하는 게 Sn-1번째 항이 되겠죠. 그러면 위에도 SN이니까 여기 뭐가 있겠어요? 그렇네요, 선생님. Sn-1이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됩니다. 됩니다? 안 됩니다?
네. 돼요.
됩니다. 그죠? 됩니다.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까?
네.
선생님, 여기다가 어떻게 할까요? 한번 빼보세요. 빼볼게요. 빼봅니다. 그럼 좌변에 SN에다가 SN-1을 빼는 거죠. 그럼 1 빼고 2 빼고 3 빼고 n-1 빼고 얘는 뺄 리가 없네요. 아, 이렇게 되겠네요. 선생님, 그래서 이제 기억하는 겁니다. AN 번째 항을 알고 싶으시면 SN에다가 SN-1을 하면 AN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단 단 n은 2보다 큰 자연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기억하시겠습니까?
네.
기억이 됩니까? 됩니다. 믿습니다.
네.
네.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선생님, 문제를 보겠습니다. 14번을 보겠습니다. 선생님, SN이 얼마였습니까? n제곱 플러스 n이 있습니다. 됐죠? 이때 누구를 구하라고 그럽니까? AN을 구하셔서 A10을 구하시고, 됐죠? 공차도 한번 구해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됐나요?
네.
네, 선생님. 뭘 쓴다고요? 얘를 씁니다. 자, 얘를 씁니다. 됐죠?
네.
해볼게요. 선생님, AN은요, Sn-Sn-1인데요. SN이요, n제곱 더하기 n이죠. SN, n 자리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n이 들어갔죠? 네, 선생님. N 자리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n-1이 들어갔는데 n 자리에 n-1. n-1의 제곱 더하기 n-1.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계산하십시오, 선생님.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더하기 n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시고요. N제곱 더하기 n 얘를 어떻게 할까요? 빼주라 그러셨습니다. 그죠?
네.
빼주시면 n제곱이 빠졌네요, 선생님. N이 빠졌네요. 됐나요?
네.
마이너스 2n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2n이 되시고요. 얘 둘 계산하시면 없으시네요. 아, A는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 n이 얼마부터라고요? 2부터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몇 번째 항부터? 두 번째 항부터 등장하는 거니까 첫 번째 항은 어떻게 찾을까요? 그렇죠. 첫 번째 항은 S1과 같습니다. 그죠?
네.
자, 다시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이 뭐라고요? S3. A1 더하기 A2가 뭐라고요? S2. 그럼 A1하고 S1은 어떻게 될까요? 같겠죠. 됐죠?
네.
그러니까 담는 겁니다. S1이 얼마입니까? 1 집어넣으면 2가 되겠네요. 얘가 뭐라고요? 2라고요. 그런데 1을 집어넣으니까 2가 성립하네요. 이 수열은 공교롭게 2부터 아니고 AN은 첫 항부터 이게 성립하네요. 첫 항부터. 이 문제에서만. 이가 될까요?
네.
됐죠? 첫 장이 뭐라고요? 2입니다. 그죠?
둘째 항이 뭡니까? 4입니다. 그죠? 셋째 항이 뭡니까? 6입니다. 그죠?
네.
공차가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돼요.
되죠. 그죠? 선생님, 이제 문제를 풉시다. 문제에서 뭘 풀라고 그러셨냐면 10번째 항을 풀려고 그랬습니다. 그죠? 자, 10번째 항은 2 곱하기 10이니까 얼마? 20 됩니다. 됐죠? 공차는 얼마가 됩니까? 2. 문제 풀었습니다. 될까요?
네.
하나 더 할게요. 지웁니다. 괜찮겠죠?
네.
지웁니다. 이게 좀 할 말이 있는데 할 말 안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지금 단순 계산만 일단 좀 익혀보겠다고 선생님이 지금 기본적인 얘기들만 지금 좀 하고 있습니다. 할 얘기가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안 하겠습니다. 지금. 자, 해보실게요. 해보실게요. 자, 선생님 그 밑에 문제를 한번 더 해볼게요. 자, 15번. 15번. 자, SN이 있습니다, 선생님. SN이 뭐래요? N제곱 더하기 3n-1이 있습니다. 이때 뭘 구하시라고요? AN 구하라고 합니다, 선생님. 이때 AN을 구해봐. 이런 문제 나왔습니다. 어떻게 푼다고요? 푸는 방법이 SN에다가 SN-1을 구하시면 누가 나온다고요? AN이 나오는데 이때 N은 그죠? 이렇게 기억해 달라고 하셨죠?
네.
기억납니다. 그죠? 그럼 선생님 하시면 되겠네요. SN은 n제곱 3n-1 됐죠? 빼기 선생님 이 자리에 n-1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선생님이. 그죠?
네.
그래서 n-1의 제곱 더하기 3의 n-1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됐습니다. 진도 여기까지 할 겁니다. 좀만 집중해 보세요. 다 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 더하기 3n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시고요.
자, n제곱 더하기 3n 마이너스 1. 할 말이 많습니다만 기본적인 내용을 지금 오늘은 기본적인 내용만 합시다. 3n, 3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괜찮아요?
네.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2n 됐죠. 선생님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니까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플러스 2. AN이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됐나요?
네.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얼마 됩니까? 4가 되거든요. 여기 1 집어넣으면 4가 되잖아요. 됐죠?
네.
4가 되는 거잖아요. 4 되는 거 맞죠? 맞잖아요. 근데 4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S1하고 A2라고 같다고 하셨으니까 선생님 S1을 구해볼게요. 1 더하기 3 빼기 1 얼마입니까? 3이죠. 이게 상대 다르네요, 선생님. 아, 그러면 이렇게 적는 겁니다. 일반항은 2n 더하기 얼마? 2인데 뭐부터? n은 2 자연수 누가 n이 붙어고 첫 장은 뭐라고요? 3이에요. 이렇게 적는 겁니다. 이해가 될까요?
네.
여기까지 여러 번 돌려서 기억해.